김정규 회장님과 조순희 여사님이십니다.
후배들을 위해서 이제 교육 과정에 실제적으로 구현되기를 희망하셨습니다.
장학기금 5억 원을 총장님께 전달하시겠습니다.
우리 사모님 사랑합니다. 한번 해야 되겠다. <laughs> 사랑합니다. 창업 정신과 도전 정신이 있는 학생들로 잘 기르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국가를 융성하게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힘이 될 겁니다. 그걸 바로 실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기분 좋은 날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무엇보다도 그 뱅크그룹 김정규 회장님께서 이렇게 큰 뜻을 우리 학교에 전달해 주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CNU Honor Scholarship 1호로 기부를 해주셨는데 이것은 앞으로 충남대가 우리나라 최고의 국립대학이 되는데 우수 학생들을 유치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고 그런 학생 유치에 잘 활용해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네.
저희의 모교이고 모교에 기부하는 일입니다. 아주 기분 좋고 또 학생들이 제가 장학금을 낸 것에 대해서 공부 열심히 해서 사회에 기여하고 또 충남대학의 발전을 기여한다면 가장 위대하고 좋은 일이겠죠. 그런 뜻입니다.